정숙 국회의원이 이 법을 에, 이 법을, 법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. 열한 명의 국회의원과 함께 제가 이것을 국회에서 토론회 하는 데를 갔다 왔습니다. 한번 갔다 왔는데 지금 모르긴 몰라도 이 법이, 이 법이, 이 법이 재단 이사장 손에 있고, 재단 이사장은 얼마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 뭐라 했냐면은 사월 십일까지는 공개를 하지 않겠다. 못한다 이랬어요. 아니, 왜, 왜 못하는 거예요? 여기다 다 공개를 해야지. 이 법을 지금 낼 텐데 이 법에는 수혜 기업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. 피해 보상이요? 별로 없습니다. 저것을 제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, 그리고 이것은 인권, 여기, 어, 인권재단 설립에 관한 법률 아니에요. 인권재단. 그 인권재단에서 우리 일제강제연행 피해자들을 보상하라는 것인데 그것, 그것은 너무, 너무 말하기 싫을 정도로 부족하고 미흡합니다. 예. 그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참고로 알아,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요. 이거 잘 안 보이죠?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 주요 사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. 일본 기업 등에 대한 강제 집행에 대하여 이해 관계가 있는 제삼자가 피해자들 인권의 시급한 구제를 위하여 대의 변제를 하고자. 이것이 바로 윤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의 변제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. 나오기 전부터 나와요. 윤 정부 시작되기 전부터 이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제가 아는 데까지 얘기해야 돼요. 어느 분의, 어느 분의 이력서에 이 얘기가 나옵니다. 그러면서 정부기관에 들어가죠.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그러면은 주요 내용을 보면은 뭐 추도, 추도 사업을 한다, 인권기금 조성을 한다 다 나와요. 나오는데 여기는 뭐가 있냐면은 이미, 이미 지원위원회에서 이십삼만 몇 명이라고 그랬죠? 피해자를 결정 다 했지 않습니까? 그 피해자들만이 해당되는 거예요. 새로운 피해자를 찾거나 조사할 의향이 없어요. 이 법은 그렇게 되지 않아 있어요. 새로운 피해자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? 팔백이십만 강제 연행인데, 물론 한 분이 우키시마 사건 같은 경우도 세 번 끌려간 경우도 있어요. 세 번. 아니, 적어도 칠백만 명 이상이 일본으로 끌려갔는데 피해자를 이십삼 명으로 끝내요?
아니,
내 친구 아버지는 만주사변 만주로 가서 옆구리 간통 맞고 흉터가 다 그대로 있고 평소에 지게지를 못하고 낫지를 못했어요.
아, 그, 저, 사무실에서 저, 저,
그래서 염, 염전에 그 저 동그라미 강독을 했는데 서류를 냈어요.
소각장 그거 할 때 그때 참여했잖아요. 예, 어.
안 된대요.
그래서 옛날 같으면, 그렇죠.
왜요?
한, 한 명, 한 명 있죠?
살아 돌아와서 일상생활, 자신하고 생활 다 했다 이거예요.
예. 아까 와서 뵀는데,
이게 우리나라의 피해자 규정이에요. 피해자를 심사 규정이에요. 이거 안 되는 거예요, 이거는.
이게 그 일본 입장에서 심사하지 우리 피해자 입장에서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에, 이 법에, 이 법에 지금 안 보이니까 이것을 제가 지금 정리를 다 못해서 나 솔직히 어제 저녁에 참 한 시간도 못 잤어요. 이것을 정리를 다 해서 여러분들이 오신다면 다음번에 책으로 만들어 드려야 돼요. 그렇게도 하겠어요. 예, 하겠는데, 예, 이 법에 없는, 인, 없는 것이 뭐냐면 수혜 기업의 책임이 없어요.
예.
일본 정부의 책임이 없어요. 정말 창피한 거 한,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십오 조 오 항을 보면은 이 법에 십오 조 오 항을 제가 읽어드릴게요. 예. 에, 이 법의 십오 조 오 항이 뭐냐면은 일본 정부 및 강제동원 책임 기업의 신탁에 따른 수탁 업무, 이렇게 해서 제오 항이 뭐라고 써 있느냐. 재단이, 재단, 바로 이 재단이에요. 재단이 피해자 및 그 유족에게 배상금을 지급할 때에는, 지급할 때에는 수혜자가 화해를, 수혜자면 여러분이에요. 예? 수혜자가 화해를 받아들였다는 서면 자료 삼부를 작성받아. 예? 뭔지 알겠어요? 수혜를 받았다는, 화해를 받았다는 서면 자료 삼부를 제출받아 그 가운데 일본 정부와 신탁기업, 일본 기업에 각 한 번씩 제공한다. 아, 이놈 새끼들 일본 애들 여기 사, 사과문 여러분 받았습니까? 사과문도 안 받아놓고 무슨, 무슨 화해 문서를 우리가 먼저 하라는 거야. 이거 안 되는 거예요. 이래서. 이 정부가 바로 우리 피해자를 바라보는 시각입니다. 자, 여섯 번째는 뭐냐? 전항에 따라 배상금을 수령한 경우 해당 피해자 및 그 유족과 일본 정부 또는 신탁기업 사이에 법률상 화해가 성립된 것으로 본다. 돈 몇 푼 받고 그, 그 화해 자료 여러분 써줄 겁니까? 화해한 겁니까? 아니거든요. 절대 아닙니다. 이거. 이 법이 이래요. 이 법. 이 법. 또 한 가지 법 이끌어드리면, 그러니까 인권에 관한 거죠. 인권에 관한 문제인데, 인권을 인권재단이면서 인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피해자 배상금 수혜 기업이 당연히 출연해야 됩니다. 그때 당시 원금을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돈이에요. 그걸로 돈 벌었잖아요. 돈 버는 거 다 내놓는 거 아니야. 삼십이조 오천억 일전에 일 년에 삼십이조 오천억을 내면 삼분, 삼십이분의 일만 내놔, 일조 내놓으라는 거예요. 교회에 십일조도 내는데. 안 그렇습니까? 일 년에 일조 원씩 내라는 거예요. 포항제철. 그리고 나머지 삼십이 개 수혜기업에서 내놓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년에 피해자 운용기금과 배상기금 복조금 이양하는데 일조 오천억 기금 조성 우리가 하자는 거예요. 그 백억은 그 코 묻은 돈 아닙니까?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 그 이 법에는 수혜 배상금을 수혜 기업이 출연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. 그러나 저는 규정합니다. 한국 내 대일 청구권 자금 수혜 기업은 일제 강제 연행 피해자에게 보상금을 마땅히 지불할 의무와 책임이 있다. 규정해놨어요. 이 법에. 이, 이 비례에서 만든 법입니다. 이 한국 내 수혜 기업은 한국 정부가 추진하는 보배상금 현금 재원 마련 사업에 참여해야 된다. 맞죠? 한국 기업의 기업 가운데 수혜 기업이 해외에 진출한 경우 이 기업도 출연의 의무와 책임이 있다. 출연해 돈을 내란, 낸다는 뜻이거든요. 영화배우가 출연한다는 것과 똑같은 얘기예요. 출연의 의무와 책임이 있다. 이렇게 됩니다. 그 얘네들이 인권과, 인권과 인도에 관한 규정을 하긴 했어요. 별도로 한 것이 아니고 사업 내용에서 아, 과연 아, 이 사업을 하면 우리 피해자들의 인권이 좀 더 뭔가 회복되겠구나 하는 내용이 다소 있기는 하지만 결정적으로 빠진 게 뭐냐면 일본국의 인도에 반한 죄를 다루잖아요. 뉘른베르크에서, 뉘른베르크 독일 국제사법재판소에서요, 전범재판소에서 가장 중요시한 게 인권 문제, 인도. 인도에 반한 죄는 공소시효가 없습니다. 공소시효 없습니다. 백 년이 지나도 이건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를 저는, 저희는 에, 제 목적 사업을, 목적 사업을 비교하면 이게 나오는데요. 이거 다 읽어드리기가 어렵고요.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. 다음에 지금요, 이 말을 하고 가야 되겠어요. 저는. 이 말을 해야 돼요. 요거, 요거하고 한 가지 더 합니다. 이 법은, 이 법은, 이 법에 좋은 게 하나 뭐냐면, 제삼자가 배상금 상당액을 재단에 공탁하고 이를 제삼자의 대위 변제로 보아 제삼자가 해동, 해당 일본 기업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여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구상권. 내가 대신 갚아줄 테니, 어? 채권자, 채무자 당신 나한테 주면 돼. 이게 구상권 아닙니까? 이 법이 통과 안 됐어요. 아직 국회에서. 그런데 대통령은 지난번에 가서 기시다한테 구상권 청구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. 이 말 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
왔으면 박수 한번 치십시오. 그리고 우리가, 우리 피해자가 왜 지금까지 이렇게 무시를 당했느냐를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어떤 심사를 한다? 저 사람 피해자인가 아닌가 심사한다?
어? 저 재판하는데 심사한다? 여기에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 뭐 해야 돼? 배심원으로 거기를 참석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제삼십이 조 국민배심제 제도 도입 또는 이거 읽어드릴게요. 도대체 재단에서 어디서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이천십사 년도에 피해자 지원위원회, 지원위원회에서 지원재단으로 전환할 때요. 저는 그때 사건을 사사히 다 알아요. 제가 비상대책위원회 운영위원장에 서류 다 있어요. 회의록 사진 제가 전부 다 했고 전국 대통합회의를 요 앞에 있는 미강식당에서 세 번 했습니다. 거기에 참여단체 이십몇 개 다 나와요. 그때도 우리 피해자들 누가 참여할 수 있습니까? 아무도 못했어요. 왜요? 규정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삼십이 조에 국민 배, 배심제 도입인데 일. 이 법을 집행하는 정부와 기관과 기관장은 피해자와 전문가와 관계인이 구성하는 배심, 배심원을 승인한다. 배심원은 다음과 같은 비인도적 행위에 대해 방지, 감사, 개선 기능을 갖는다. 일. 피해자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차단하는 행위. 안 되죠? 피해자의 정당한 권리 행사를 차단해 왔어요, 지금까지. 이. 인권과 명예회복을 탄압하거나 위협하는 행위. 위협했잖아요. 꼬드기잖아요. 뒤로. 네. 당신 좀 이사시켜줄게, 다음에. 응? 이사시키면 뭐 돈 나오면, 어, 당신 좀 유리하게. 이게 뭐예요? 탄압이에요. 꼭 창칼로 위협하는 게 탄압이 아니죠. 인권과 명예회복을 탄압하거나 위협하는 행위. 일제 삼 번. 일제 강제연행 피해와 피해자를 조작하거나 축소하는 행위. 실제로 조작했어요. 저는 그 사실 알아요. 내 친구 아버지는 총 맞고 왔는데도 피해자가 안 되고 누구는 서류에서 임의부정 냈는데 피해자가 딱 되는 거야. 이것이 바로 강제연행 피해자와 피해자를 피해와 피해와 피해자를 조작하거나 축소하는 행위입니다. 이런 것들을 배심원으로 우리 들어가 다 막아내야 된다는 거죠. 사 번. 피해자의 건설적인 의사를 이유 없이 배척하는 행위. 정말 건설적인 의견이 많이 나왔어요. 제가 지난 세월 돌이켜보면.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피해자의 건설적인 의사를 이유 없이 배척하는 행위. 오 번. 전범국 일본과 굴욕적, 굴종적 외교 행위. 이런 것들 우리가 배심원으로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막아내자는 거죠. 또 있을 것 같아요. 육 번. 국가의 독단적인 부당한 업무 처리 행위. 안 그렇습니까? 우리 요구사항 안 받아주잖아요. 독단적으로 하잖아요, 국가가. 재단에 독단적으로 해왔어요, 지금까지.
독단적으로 해왔습니다. 이번에도 어? 이, 이거 뭔데 이거 이거, 이거 왜 공개 안 하는 거야? 이거. 공개를 안 하는 것이 독단적인 행위예요. 아니 우리 건데 왜 이거 공개를 안 해? 칠. 배심원 매수 비리 행위. 저기 저 <laughs> 죄송합니다만 실제로 피해자들 꼬드겼어요. 그런 사례가 많았어요. 왜 시끄러운 사람 잠재우려고. 그러나 저는 전재진이는 잠재우지 못했습니다. 안전행정부에 제가 찍혔어요. 안전행정부 장관 제가 표창도 받았습니다만 제 이름이 뜨면 거기서 인정을 안 해요. 지도 꼼짝 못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동그라미 삼. 위 일항의 규정에 따라 규정, 구정, 구성된 배심원은 어느 국가를 막론하고 해당 국가의 인도에 반한 죄를 국가가 위임함으로써 국가가 위임함으로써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할 수 있다. 배심원 여러분들한테 국가가 대통령이 도장 찍어서 어? 당신들 국제사법 내 배신하세요라고 도장 찍으라 이거 이 소리예요. 할 수 있습니다. 이, 삼. 배심원은 일본 정부에게 일제강제연행 피해 유형별 또는 총괄적 배상과 책임을 요구하는 소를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할 수 있다. 유형별이라고 해서 아까 강제연행 개념의 유형을 말씀드렸죠. 제가 우키시마 사건을 일본 정부를 한국 법원에 에, 제소할 수 있다고 변호사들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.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우키시마 사건 하나 딱 해놓으면요. 유형별 아까 쭉 나온 거 있죠. 유형별로 참 하나씩 제가 맡길 거예요. 이름만 조사는 다 하고 제가 reporting 제가 가서 다 맡길 거예요. 열 개고 스무 개 다 접수하는 거예요. 이게 과연 이게 그 얘기입니다. 사. 부적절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인사를 문책 퇴출시킬 수 있다. 안 그래요? 배심원에서. 응? 아니 저 정부기관 공무원이라고 뭐 무슨 차관이니 외교 차관이니 말이야. 무슨 뭐, 응? 뭐 안행부 차관이니 무슨 뭐 국장이니 와서 엉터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 사람을 배심원에서 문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워낙 정당하니까. 워낙 가슴에 맺힌 한이고 워낙 반드시 민족적으로 해결해야 될 일이니까 그렇죠. 사 번. 예, 바로 그거네요. 부적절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인사를 문책 퇴치시킬 수 있다. 일항의 규정에 따라 구성된 배심원의 법적 지위와 신변 보호와 책임 면제, 비밀 준수, 직무상 독립과 신분 보장, 결격 사유 등을 포함하여 대일항쟁기 강제연행 피해자 조사 및 국외 강제연행 희생자 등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일공일사 호 제십일 조, 십이 조, 십삼 조, 십사 조, 십오 조, 십육 조 각항에 명시된 규정을 준한다. 이 배심원도, 배심원도 법적으로 보장을 받아야 된다. 이런 조항이 되겠습니다.
시간 너무 많이 흘렀지. 나머지는 다음에 할까요?
예.
다음에도 괜찮겠습니까? 이렇게 된 특별법인데요. 이 법한테 지면, 이 법을 저희들이 밀고 나가고 이러한 조항이 있는 이 한민족 비상대책위원회 준비한 법이 지면, 이게 채택이 안 되면, 이 법은요, 이 법은 제가, 제가 몇 년 전부터 한 거예요. 그런데 지난해 완성을 하는데 제가 누구라고 말씀을 안 드리는데 여기에 안 오신 회장들 몇 분이 저한테 다 얘기한 거예요. 저는 타자 치고 머리 조금 있다고 그래서 정리했을 뿐입니다. 지면, 이 법한테 이 법이 지면 우리는 다 어디로 가야 돼요. 천당이나 지옥 두 군데 가야 돼요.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예.